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의 힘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을 앙망하라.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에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노예로 잡혀갔습니다. 잡혀갈 때만 해도 다시 돌아오겠지 하면서 희망을 가졌지만 세월이 자꾸만 흘렀습니다. 일 년, 십 년, 이십 년, 사십 년. 그리고 삼십 대에 팔팔했던 청년들이 이제는 죽음의 날을 기다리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오십 년이 지나고 육십 년이 흐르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죽어갑니다. 그러나 세월이 가는 것만큼 두려움이 아니라 아예 고향으로 돌아갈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쳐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변질되어 갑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빌로니아에 귀화를 하고 조국을 버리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이제 생각조차도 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이여, 하나님을 앙망하라. 앙망이라는 뜻은 여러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기다린다, 바라본다, 사모한다, 의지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믿고 의지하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렵습니까? 지쳐 계십니까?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점점 더 나빠지는 것만 같습니까? 그럴수록 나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내 지식이나 내 지혜, 내 능력, 내 배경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히브리 기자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합니다. 스데반이 순교를 할 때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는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사 절에 보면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의 얼굴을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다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라. 이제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